여러분들이 봄에 화원에 가면 라일락 또는 미스김 라일락이라고 하면서 화분에 심어 많이 팔고 있는 키가 작은 라일락이 있습니다. 바로 팔리빈 라일락입니다. 팔리빈 라일락은 중국 원산 라일락을 러시아 식물학자 팔리빈이 개량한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주변에서 보는 비교적 키가 큰 라일락은 대개 서양에서 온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자생하는 토종 라일락이 있는데 수수꽃다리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자생하는 곳이 황해도, 평안남도, 함경남도 등 석회암지대라 지금 우리는 자생지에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실 전문가들도 라일락과 수수꽃다리를 구분하기 힘들다고 하네요. 그리고 수수꽃다리와 비슷한 토종 형제들이 있는데 개회나무, 정향나무, 꽃회개나무 등입니다. 우리가 사연으로 잘 알고 있는 미스김 라일락은 해방 직후 우리 털개회나무를 미국에서 개량한 것이지만 종묘값이 비싸서 실제로 보기 어렵다고 합니다. 국립식물원에는 미스김 라일락이 있다고 하니 내년 봄 라일락이 필 때쯤 한번 찾아가 보세요. 실물을 볼 수 있을 겁니다.